자, 첫 번째. 자, 페이지는 칠십사 페이지고요. 여러가지 사각형 문제 오늘 진도 나갈 겁니다. 오늘 진도 잘 봐야 돼요. 자, 직사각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이제 그때 말했지? 평행사변형이 무엇인지부터 해가지고 우리 배웠잖아. 이번엔 직사각형이 무엇인지 오늘 배울 거야. 알았어? 숙제는 좀 이따가 검사할 거예요. 보세요. 자, 직사각형 볼게요. 자, 직사각형의 정의부터 볼게요. 정의. 야, 딱 너희들한테 물어보는 거야. 야, 직사각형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너희들 어떻게 대답해? 그냥 사각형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야. 뭔 소리야? 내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우리는 직사각형이라는 거야. 여기서 문제. 사각형 몇 도야? 합쳐서 삼백육십 도 나와야 되지. 그걸 사 등분하면 몇 도 되는 거야? 구십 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각이 모두 같은 사각형을 우리 직사각형을 한다고. 그게 어떻게 생긴 거야? 이런 식으로. 봐봐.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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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이걸 뭐라고 한다? 직사각형이라는 거야. 다시 한번. 직사각형이 뭐야? 이렇게 물어본다면 구십 도요. 한 백, 한, 하나 각도가 구십 도야. 전부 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지만은 그냥 내가 이렇게 모두가 같은 사각형을 우리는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내 내각의 크기 모두 같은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직사각형의 성질을 한번 갈게요. 음. 자, 봐봐. 그럼 일단 첫 번째 성질이 뭐가 있냐면은 성질은 마주보고 있는 각도가 같아 안 같아? 그럼 얘가? 같지? 그럼 얘도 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네. 맞지? 다시 한번 마주보고 있는 각도가 같기 때문에 얘도 아 얘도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구나. 얘도 이렇게. 자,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봐봐. 그럼 평행사변형의 성질 다 갖고 있겠지? 이렇게. 맞아? 이런 식으로. 여기 몇 등분 돼? 이 등분 되는 거 맞아? 근데 얘는 이 네 개가 모두 같다라는 거야. 이유가 뭘까요? 요놈과 요놈이 합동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등분 된다는 것도 모두 다 같은 걸로 이 등분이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성질이 뭐냐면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나와야 돼. 이게 일 번 성질이야. 오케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오케이? 두 번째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똑같이 뭐냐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 등분해. 두 대각선이 이등분이야. 어. 알겠어요? 오케이? 이게 성질 첫 번째, 두 번째야. 그리고 좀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잘 봐. 평행사변형이 있잖아. 잘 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 잘 보세요. 잘 봐. 평행사변형 하나 그릴게요. 이거지. 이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 뭐가 있을까? 일 번 한 내각이, 한 내각이라는 건 뭐야? 네 개 중에 하나라도, 네 개 중에 하나라도, 오케이? 구십 도가 되면 돼. 뭐가 되면 돼? 내각 중에 하나만이라도 구십 도로 만들면은 직사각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 생각하면 돼. 게임이라 생각해. 가장 첫 번째 변형이 평행사변형이지. 그 다음에 직사각형인데, 평행사변형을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원래 있던 그 성질에서 구십 도로 맞추면 되는 거야. 약간 기울이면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우리가 아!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됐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 두 번째는 뭘까? 두 번째는 대각선 길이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야. 대각선 길이를 같게 만들어줘도 우리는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됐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으로 만들기 위한 조건이 첫 번째, 그냥 네 개 중에 하나만이라도 구십 도 만들면 되는 거야. 그럼 다 구십 도 되는 거야. 두 번째, 대각선의 길이가 일반적으로 평행사변형 길이가 같아 안 같아? 길이가? 안 같지. 대각선의 길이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오케이? 안 어렵지? 어려워요? 자, 두 번째, 마름모. 뭐라고? 또 두 번째 뭐 배울 거야? 마름모 배울 거야. 자, 정의. 마름모가 뭘 보고 마름모라고 할까? 다이아몬드요. 틀렸지? 얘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
그렇지. definition 쓰니까, 그치? 네 변의 길이 모두 같은 사각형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정사각형이라고, 아니, 뭐야. 마름모라고 하는 거야. 마름모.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떻게 생겼습니까? 얘가 잘 봐. 이런 식으로. 얘는 모두가 어떻다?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어. 오케이? 이런 사각형을 뭐라고 한다? 마름모라고 하는 거야, 유나야. 뭐라고 한다? 마름모가 뭐냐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우린 마름모라고 부를 거야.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뭐라고 해? 직사각형이라고 하는 거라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문제. 네 변의 길이 모두 같지, 그치? 그럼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 안 같다는 거야? 같다는 거네? 그럼 걔를 뭐라고 부를 수 있어? 얘를 똑같이 또? 똑같이 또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알아들으시겠어? 똑같이 얘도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알겠니? 괜찮지? 그 성질 볼까요? 성질. 첫 번째가 뭘까? 성질 첫 번째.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고 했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봐. 얘도 평행사변이니까 잘 보세요. 선생님이 대각선 한번 그어볼게. 자, 얘들끼리 이등분 되는 거 맞죠? 맞죠? 그쵸? 그리고 얘끼리도 이등분 되는 거 맞죠? 맞죠? 잘 보세요. 얘랑 잘 봐. 얘랑 그리고 얘랑 얘랑 그리고 얘랑 얘. 그러니까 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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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모두 이 네 개가 모두 합동이 되는 거야. 무슨 합동으로? 에스에스에스 합동인 거야. 뭐라고 한다? 에스에스에스 합동으로 이 네 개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야. 그럼 여기서 문제! 여기서 문제! 여기 있는 각도와 여기 있는 각도와 여기 있는 각도, 여기 있는 각도가 모두 같을까 다를까? 같겠지. 뭐 그치? 합동이니까. 그럼 여기서 문제! 이게 몇 도야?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를 삼 등분하면 뭐가 돼? 그, 그래서 여기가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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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이 되는 거라고. 아, 첫 번째 성질이 뭡니까? 마름모는 대각선들이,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 됩니다. 수직 이등분 합니다. 이게 바로 성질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성질이 딱 하나밖에 없네. 그냥 대각선이 뭐야? 수직 이등분 한다는 얘기야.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직각이라고. 알았어? 직각이라고. 수직 이등분. 이등분 하면서 직각으로 만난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역시나 마름모가, 아이고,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볼게요. 이번엔 다시 한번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에 대해 찾아볼 거야. 이번엔. 그럼 여기서 똑같이 평행사변 그릴게요. 이렇게 마름모가 되는 경우. 오케이? 일 번. 일 번. 이웃하는 두 변을 같게 만들어주면 돼. 뭐 한다고? 이웃하는 두 변을 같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라고. 오케이? 첫 번째, 이웃하는 두 변을 있잖아. 같게 만들어준다. 같게. 이러면은 우리는 평행사변이 마름모가 됐다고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는 뭘까? 두 번째는 두 대각선을 뭐로 만들어? 수직관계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됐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알아들으시겠어? 알아들으시겠어? 오케이? 괜찮나요? 괜찮죠? 자, <laughs> 반응들이 없어. 노잼들. 자, 세 번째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의 정의 볼게요. 야, 정사각형 정의가 뭐야? 내변이 모두 길이 같은 거예요. 그가 아니라 그거는 마름모야. 얘는 내 내각의 크기가 같고 내변의 길이도 같은 사각형을 얘기하는 거야. 다시 한번, 내 내각의 크기가 같고 내 내변의 길이도 모두 같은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하자는 거야. 그럼 우리는 내 내각의 크기 같은 걸 뭐라고 한다고? 직사각형이라고 하지, 그치? 맞지? 그리고 우리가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뭐라고 해? 마름모라고 하지.
아, 이 정사각형은 약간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합친 놈이구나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직사각형과 마름모가 결혼해가지고 정사각형 나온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럼 봐봐. 그럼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새끼이기 때문에 직사각형의 유전자도 갖고 있고 마름모의 유전자도 갖고 있다는 뜻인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정사각형을 그림 그리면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요. 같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도 길이가 같고 심지어 여기에 직각으로 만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직사각형과 마름모에 대한 모든 성질을 갖고 있어요. 여기도 물론 직각이겠죠. 여기도 직각. 오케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결혼작품이라는 거야. 결혼작품. 오케이? 그럼 역시나 얘도 뭐야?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얘도. 오케이? 그럼 우리가 얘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알 수 있는데 직사각형 이번엔 이거야. 이번에는 자 보세요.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이랑 이번에는 상위호환이니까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 그림을 안 그릴게. 직사 아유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는 경우로 나눠볼게. 이렇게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려면은 첫 번째 첫 번째 이웃하는 두 변을 길이를 같게 만들어주면 되는겨. 그러면은 정사각형이 되는 거라고. 직사각형에서. 두 번째 뭐야? 두 대각선을 뭐로 무슨 관계로 만들어? 수직 관계로 만드는 거야. 어, 이거네 완전. 그렇지? 맞지? 그럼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 다음 마름모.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일 번. 한 내각을 몇 도로 만들어줘? 구십 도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마름모가 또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두 번째, 두 대각선의 길이를 같게 만들어줘. 그러면은 우리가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까지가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삼각형 첫 번째 걸 다 배웠어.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런 녀석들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라고. 자, 다시 한번 복수 한번 해보자. 자, 야, 직사각형이 뭐야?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기 때문에 마주보고 있는 각이 같겠지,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걔를 뭐라고 볼 수 있다? 평행사변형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면 성질이 무엇입니까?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합동인 사각형이 두 개 생기기 때문에 대각선 길이가 같고요. 그리고 내각이 모두 구십 도입니다. 그리고 두 대각선 서로 이 등분 한다는 것까지. 그냥 이거 평행사변형 성질이지, 그치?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뭐야? 하나의 각도를 구십 도로 만들거나 대각선의 길이를 똑같이 만들어주면 우리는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됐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이거 다 외워야 돼. 알았어? 자, 두 번째. 마름모가 뭐야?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하고요. 마름모도 역시나 마주보고 있는 변이 지금 길이가 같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성질은 무엇입니까? 모두 마름모를 대각선 연결시키면은 총 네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그 네 개의 삼각형 모두 다 합동이다. 그러면 그 가운데 몰려있는 이 각도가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걔를 사 등분 시켜주시면 각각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나와가지고 아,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 등분 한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은 이웃하는 두 변을 같게 만들어 주거나, 두 번째, 대각선이 지금 직각이 되게 수직관계에 놓이게 된다면은 우리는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 알았어? 알았냐고 유나야. 오늘 이거, 이거 다, 다 모르면 못 가는데. 다음, 정사각형이 무엇이냐? 내 대각이 같고 네 변이 모두 같은 사각형을 우리는 말을, 어, 뭐야, 정사각형이라고 한다고. 그럼 이 말은 아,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합쳐놓은 놈이구나. 즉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합쳐놓은 놈 정사각형이고 두 개, 두 명이 결혼해가 나온 거야. 그럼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모두 다 갖고 있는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얘도, 얘도 역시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위한 조건은 이웃한 두 명에게 같게 만들던가 대각선이 수직관계에 놓이게 된다면은 우리는 정사각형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 한 내각을 구십 도로, 얘를 구십 도로 만들던가 여기를 구십 도로 만들던가 아니면 대각선 길이가 같게 만들어준다면은 우리는 마름모도 역시 정사각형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지우면 얘 다 까먹어 또. 안 까먹을게요? 까먹을게요? 그럼 유나 오늘 열 시에 가.
아, 아니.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 뭐야?
뭐라고요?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
두 대각선이 수직.
이웃한 두 명의 길이를 같게 하던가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관계이던가. 오케이? 동현이 모르겠어? 동현아, 그럼 평행사변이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은 뭘까? 이웃한 두 명 같게 하던가 두 대각선이 수직이면 되는 거라고. 알았어? 이거 오늘 여러분 외우실 거예요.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자, 넘겨주세요. 자, 칠십칠 페이지 풀어주세요. 시작. 칠십칠 페이지를 풀어주시와요. 자, 직사각형의 뜻과 성질 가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직사각형 여기 다 구십 도라는 거지, 그치? 잘 봐. 여기 삼십칠 도라는데 얘들아? 그럼 여기 몇 도? 여기도? 삼십칠 도지? 맞지? 그리고 봐, 여기 십 센티미터지? 그럼 일단 x가 몇 센티미터야? x가 오 센티미터가 되겠네 뭐. 그치? 이렇게. 그치? 맞죠? 그 다음 봐봐. 삼십칠 도 삼십 똑같은 거니까 이제 여기 몇 도가 되는 거야? 이 삼각형 입장에서 외곽이잖아요. 삼십칠, 삼십 두 개 더하니까 뭐가 돼? 칠십사 도가 되겠네. y는 칠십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겠지? 그 다음 이 번. 자, 평행사변형이 뭐가 되는 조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아닌 것은 물어보래. 자, 봐봐. 여러분, 평행사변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첫 번째 조건이 뭐였어? 구십 도 만들면 되지. 한 각도를. 한 각도를 구십 도 만들면 돼. 두 번째는 대각선 길이를 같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자, 일 번 봐봐. A를 구십 도 만들면 된다. 맞네? 맞지? 그 다음 두 번째, A랑, 잘 봐! 잘 봐! A랑 B랑 같게 만들어주면 된다. 맞을까? 여러분, 이거 두 개 더하면 몇 도 나와야 돼? 백팔십 도 나와야 되는 거지. 근데 얘네들 같, 같게 만들어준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야? 구십, 구십 해달라는 얘기지, 그치? 맞지? 그럼 얘도 결국 구십 도를 만들으라는 얘기가 똑같은 말인 거네? 그럼 얘도 맞는 거야. 맞지? 세 번째, 에이씨랑 비디를 같게 만든다. 어? 대각선 길이를 같게 만들어준다 맞잖아. 그치? 그럼 얘 삼도 맞고. 사 번, 에이비랑 잘 봐. 에이비랑 디씨랑 같다. 이거는 원래 맞잖아. 원래. 원래 평행사변형 조건이 맞, 맞잖아. 이게 같다고 해가지고 직사각형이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럼 사 번이 정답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계속 이게 중요하다고 한 거야. 유나야, 지금 그렇게, 그렇게 지금 멍하니 있으면 안 되는 거라고.
오케이? 다섯 번째 볼까? 에이오, 비오, 씨오, 디오가 모두 같다. 아, 이것도 맞는 거야. 대각선이 같, 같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알았어? 자, 얘가 지금 일 번 조건, 일 번 조건, 이 번 조건, 그 다음에 이 번 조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는 없고. 알았어? 이 번 엄청 중요한 문제라고. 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유진아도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돼. 알았어? 그 다음 삼 번 마름모의 뜻과 성질 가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가 십 센티미터래. 에이디가 십 센티미터고 씨디비가 삼십오 도래. 씨디비가 삼십오 도라고 했을 때 X랑 Y 값을 각각 구해주세요. 그러네. 자, 마름모래요. 마름모니까 얘랑 얘랑 길이 똑같겠지, 그치? 맞지? 그럼 일단 뭐야? 이와이 빼기 육이 십이 나와야겠죠? 그럼 Y는 팔이겠네. 일단 Y 팔이고요. 그 다음 봐. 여기가 지금 삼십오 도지. 그럼 여기도 몇 도야? 삼십오 도잖아. 이등변이니까. 그 삼십오, 삼십오 도니까 여기 칠십 도잖아. 그럼 백십 도가 되겠네. 여기. 그치? 그럼 X는 백십 도가 되겠어. 백십 도 팔. 그래서 정답은 백십 도랑 팔이 되는 거야. 괜찮니? 삼 번도? 괜찮을 거야. 그 다음 마름모가 아니야, 평행사변이 마름모가 될 조건 뭐였지? 진, 뭐야? 유나, 평행사변이 마름모가 될 조건이 뭐였죠? 두 가지. 영준이 뭐였어?
대각선의 길이가.
땡. 함동현.
육.
그치. 이웃하는 두 변. 그러니까 이웃하는 두 변을 어떻게 해? 같게 만들어주는 거야, 길이가. 유나야. 알았어? 두 번째 뭐야? 대각선이 서로 무슨 관계에 있으면 돼? 대각선이 수직, 직각이란 말이 있으면 되는 거라고. 알았어요? 자, 일 번 볼게요. 에이씨와 비디가 직각이면 된다. 맞네! 그치? 얘 무슨 조건으로? 이 번 조건으로. 자, 에이오랑 디오랑 같다. 봐봐. 에이오랑 디오랑 길이 같아진다는데? 이거 맞냐? 에이오랑 디오랑 같아지는 거 뭐야 이거? 야, 얘들 같다는 얘기는 이 네 개가 모두 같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대각선이 같아지는 거네? 그럼 걔는 무슨 뭐가 되는 조건이야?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야. 이거 틀렸어. 그래서 얘는 삼 번 에이비디랑 여기랑 에이디디 이 길이 같다. 어, 각도가 같다. 봐봐! 봐봐! 야! 이거 두 개 각도가 같다는 얘기는 얘가 무슨 삼각형이라는 거야? 이등변이라는 거지. 그럼 이 길이 같아지는 거야, 안 같아지는 거야? 같아지는 거지. 그럼 얘는 첫 번째 성질로 같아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번째 에이비랑 에이디 같다. 맞지? 첫 번째 조건으로. 그 다음 봐봐. 에이오비랑 에이오비랑 씨오디. 씨오디가 백팔십 도다. 어? 유나야, 얘 두 개를 무슨 각이라고 해? 막꼭지각이 서로 더해서 백팔십 도래. 그럼 뭐뭐라는 거야? 반반 쪼개면은 구십 도라는 거지. 아, 그럼 얘는 뭐 조건이야? 이 번 조건으로 얘도 되는 거야. 대각선이 직각이라는 뜻인 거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이 번. 알겠습니까?
괜찮아요? 그 다음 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비오가 육 센티미터다. 비오가 육 센티미터래요. 그랬을 때 에이비디 넓이 구하래. 봐봐. 얘가 정사각형이래. 잘 봐. 정사각형이 직각이죠. 길이 모두 같잖아요. 그럼 여기 육 센티미터면 여기도 육 센티미터고 여기 육 센티미터야. 육, 육, 육이라고. 오케이? 그럼 이게 뭐 넓이 어떻게 구해 이거? 십이 곱하기 육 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하면 되는 거지. 십이 곱하기 육 한 다음에 이분의 일. 뭐야 그럼?
삼십.
삼십육이니? 좋았어. 잘하네. 우리 유나 잘하잖아. 진짜. 어? 일 너무 잘하잖아요. 특히 이거 엄청 어려운 부분이에요. 닮음부터 어렵다고 생각하잖아. 지금 유나가. 이 앞부분 엄청 어려워 사실. 자, 육 번 볼게요. 이번엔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 자, 와와. 뭐에서 시-, 여러분 이렇게 정사각형이 된 조건의 문제는 뭐에서 시작되는지가 중요해. 마름모에서 시작했네. 마름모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마름모가 갖고 있는 성질을 그대로 유지한 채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을 보면 되겠네. 일 번 뭐야? 마름모 정사각형이 되는 뭐야? 일 번. 한 내각을, 한 각도를 몇 도로?
이십.
어, 구십 도로. 두 번째 뭐야? 대각선 길이를 같게. 자, 보세요. 에이비랑 디씨가 평행하다. 맞아 이거? 원래 평행하잖아. 그치? 이거는 원래잖아. 틀렸어 이놈은. 자, 에이씨 봐봐. 에이씨랑 비디가 같다. 맞네 이거네. 이 번이네 일단 정답은. 그치? 봐봐. 그 다음 봐봐. 에이오랑 잘 봐. 에이오랑 씨오랑 같다. 이것도 의미가 없지. 원래 평행사변이니까 길이 같잖아 두 개는. 그게 틀렸고. 삼 번, 사 번. 에이씨랑 비디가 수직이다. 이것도 원래 마름모 조건이잖아. 그거 틀렸고. 에이비랑 에이디가 같다. 이것도 원래 마름모 조건이잖아. 틀린 거라고. 이거에 대한 의미를 좀 잘 파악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선생님 말은. 알겠어? 알겠니? 자, 팔십이 페이지까지 당장 풀어주세요. 시작.